안녕하세요, 우령아동입니다. 다시 빈통에.
네, 안녕하세요, 민투비입니다.
네, 오늘은 진제저스입니다.
맞아요, 진제저스. 이름 뭐였죠, 다시 한번. 뭐야?
몸 바뀌었어. 살인마였어.
네가 만든 거야?
아니, 형아거에서 그냥 베낀 건데.
근데 어떻게 색깔이 이렇게 따다닥 되냐?
그냥 그렇게 했어.
거짓말 치지 마. 알았어요? <laughs> 어쨌든 상관없고요. 전 다시 나무를 캐야죠. 뭐.
살아났어?
알겠어?
살아났냐고요. <laughs>
알겠다고요.
살아났냐고.
살아났다고요!
방금 한 번 말했으면서. 자, 노예야.
무슨 소리야? 넌 죽어야 돼.
나무를 캐려. 그래.
저 돌도끼 좀. 아! 죽이는 건 상관없어.
노예야.
죽이는 건 안 돼.
돌도끼 좀 해봐.
돌도끼 좀.
어디 있어?
여기 위에 있어.
자, 돌검을 주마.
이렇게 캐봐. 미션을 줘라.
미션을 좋아? 알겠어. 잠시만.
나 미션 좋아한다. 나무 20개? 나무 띄고 20 띄고 이렇게. 아니면 3. 아, 나이스. 3개 캐오라는 건가? 다 캤다!
아니?
30개? 욕 같아.
<laughs>
30개! 거꾸로 입어봐. 집게를. 뭔가 욕한 것 같아. 싫으면 3먹. 싫으면 4먹기? 4먹기가 뭐야? 딴, 20개 캐야겠다. 딴, 딴, 딴.
빨리빨리 제한시간.
뭐 제한 시간 있어. 와, 야, 별로 안 주는 거잖아. 1분 10초? 이게 내가 달리던 길이지. 다 깼다! 1초. 0. 땡도 쳐야지. 0번 죽어. 이 나무.
도끼.
여기.
일본의 미션이 다르다.
뭐야! 야, 움직여, 움직여, 움직여! 와, 움직이면 안 돼!
때려주지도 않아.
나 움직여, 움직여.
형아, 내가 죽여줄게! 원펀!
아! 솔직히 피 3칸이었다.
<laughs> 내가 할게. 됐어? 왜 튕기지?
자꾸 움직이는데. 나 어디 가니?
손 떼.
<laughs> 멈췄어. 안 만지고 있다, 나.
형한테 움직인 거잖아.
개똥이야. 아, 빨리 나 칼이나 줘. 뭐라고? 곡괭이 줘.
곡괭이 아까 형아 위에다 버리고 왔으면서.
올려줘!
알겠어.
아! 하늘나라로 말고!
<laughs> 올려달라면.
난 천사로 올려줬어. 랄랄라. 랄랄라.
이거 뭐야, 형아?
곡괭이! 원펀맨! 아! <laughs>
못 먹으면 형아 잘못.
그래, 나 미션 할게. 아! 하, 하, 하.
빨리 안 깨? 10.
내가 무빙이 더 신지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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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무빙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개무빙이나 해. 스마트 무빙도 못하네.
호잇! 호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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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핫, 핫, 핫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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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개무빙이 아니라 스마트 무빙.
개무빙, 개무빙, 개무빙.
개똥 같은.
개똥무빙. <laughs>
와! 수영 모드.
아, 짜. <laughs> 빨리 광기를 하라고.
뭐하러? 광질 왜 하는 거야? 미쳤어?
<laughs>
곡괭이 어디 있어? 곡괭이, 곡괭이, 곡괭이 찾아야 돼. 곡괭이. 곡괭이 어딨냐고.
응?
곡괭이.
아까 그.
곡괭이, 곡괭이. 내가 들고 있었어. 내가 들고 있었어! 우리 형아 똥주기. <laughs>
<laughs>
똥주기, 똥주기. <laughs>
아, 앞에 거 읽어야지.
우리 형아 똥똥주기.
형아, 근데 방송을 시작했어?
어디야, 그치? 우리 형아 똥똥주기. <laughs>
우리 형아한테 똥 주기? <laughs> 형아한테 똥 주면 돼?
돌 5만 개 캐와서 우리 형아 똥주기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돌 5만 개? <laughs> 곡괭이 한 30개 필요할 것 같은데. <laughs> 곡괭이 30개로 한참 모자라. 아까
왜 죽어?
피 3칸밖에 없었어.
내가 세대 때렸으니.
돌 5만 개 캐와서 우리 형아 똥똥 주기.
1대1 이기면 다이아.
야, 곡괭이 사라졌어.
내가 먹었어. 왜 시작?
너 곡괭이 가져왔지?
아니? <laughs> 캐면 되지 내가.
곡괭이 내놓으라고. 곡괭이 가져왔잖아. 곡괭이 가져왔으니까 곡괭이 내놓으라고.
자, 여기. <laughs>
돌 5만 개 캐야 돼. <laughs> 이 게임 또라이.
잠시만. 나 웃겨서 나 잠시만.
돌 5만 개 캐자.
<laughs> 진짜 5만 개 개게?
캐야지.
<laughs>
60, 돌 5만 개. 야, 어떻게 5만 개 하는지 세봐. 64 더하기 64 더하기 계속 해봐. 5만 개 될 때까지.
알겠어. 계산기 계산.
간지러, 간지러.
64 곱하기 64는 5만 개?
응.
곱하기 64 곱하기 64.
5만 곱하기 한 거 아니야, 나?
64. <laughs>
<laughs> 야, 그럼 나 비춰버려. 다 64세트 캘게. 5만 4세트.
안 먹어요!
5만 세트 캐라고?
형아! 64 곱하기 64 곱하기 64 곱하기 64 곱하기 4 하면 5만 개 넘어.
야, 곱하기로 했어? 더하기로 한 거 아니야?
곱하기야. 더하기로 하다가 나 숨막혀 죽어.
내 핸드폰 떨어뜨리니.
응, 하기 싫었어.
몇 개 캐야 된다고?
5만 개.
야, 다 깼어!
어디 5개 아니지? <laughs>
절대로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. 조금만 더 캘게. 이거 모자른 걸 수도 있어.
50개 아니지?
어떻게 절대로 아니야.
자, 말 안 들을 때마다 이걸로 한 대씩이야.
다 했어! 아, 다 했다고.
몇 개인지 볼 거야. <laughs> 20개?
<laughs>
한 세트 20개?
아니야, 15개야.
네.
왜 내가 울어?
응?
내가 울어야지.
<laughs>
<laughs>
내가 울고 싶었어.
좋았다, 훔쳐봐라.
울컥.
다 터트려버릴 거야. 가자, creeper!
그래, 터트려.
가라, 포켓몬!
근데 내가 왜 도끼를 꺼냈지?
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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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가자, creeper! 같이 터지자. 너 내려와.
빠빠빠빠빠빠빠.
200으로 올리고.
일로와, 좀비. 일로 오라고, 일로 오라고! 일로 오라고, 떨어져, 떨어져, 일로 떨어져. 그래. 잘했어. 좀비 죽여버렸다. 겁나 후들겨 패맞고 있다.
왜 죄송해요.
예!
아.
6, 1.
다시 떠.
뭐야, 모자 어디 갔어?
나 갑바 없었어.
알겠다. 오씨! 뭐 255를?
<laughs>
너 나 한 번만 더 죽이면 나 필로징 한다.
절대 안 죽여. 하면서 죽여야지.
아, 뭐야, 생존기 편 아니잖아. 제목에다가 생존기 편 망함 이런 거.
<laughs> 근데 형아, 생각해보면 100편 하는 거냐, 이거 2편. 미션 편 쓰자.
우와, 야, 거대 슬라임 있어.
멈추고 있네.
일로, 일로, 일로. 우와, 짱커!
멈추고 있네.
럭키블럭 모드에서는 안 나오는데. Hi lucky block. 아, lucky block. Hi 슬라임.
뭘?
아, 내가 죽는다 했잖아.
슬라임 죽었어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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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때리지 마봐! 마사지 하고 있잖아. 그쪽 말고.
내가 안 때리고 있는데.
그쪽 말고, 그쪽 말고. 아니, 그쪽 말고. 이쪽 엉덩이.
엉덩이? 엉덩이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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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엉덩이.
가라! Fireball. 가라,
할까?
파이!
<laughs> 여볼.
더블.
안 돼!
왜? 시간 넘으면 유튜브 끝나지.
아니.